안녕하세요. 편하게 잘 주무셨습니까? 자, 오늘은 음력 십일월 이십일 물때는 열한 물때입니다. 연안 소형어선 열일곱 척 이천칠십 상자, 안강망 열한 척 삼천육백사십 상자, 그리고 유자망 열두 척, 참조기 이백칠십칠 상자, 잡어 이백팔십오 상자, 총 사십 척 육천이백칠십이 상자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습니다. 총 사십 척이에요. 어, 오늘 유자망, 오늘 물때가 열한 물때인데 유자망 참조기 경매가 있네요. 날이 지금 밖에 바람소리 엄청 많이 나는데 바람이 또 불고 있습니다. 배들도 많이 더 들어올 것 같아요. 네, 유자망 열두 척이 경매인데 참조기가 이백칠십칠 상자밖에 아닙니다. 그리고 잡어 이백팔십오 상자. 양이 얼마 안 되죠. 열두 척이 참조기 이백칠십칠 상자니까. 그리고 또 추가로 안내 말씀드리면, 어, 유자망 참조기 요것이 그 멸치를 안 먹으니까 가격이 또 다시 비싸져 버렸어요. 그것도 알고 계셔야 되고, 멸, 멸치를 먹었을 때는 가격이 싼데 멸치 안 먹으면 가격이 비쌉니다. 그리고 이 유자망 지금 이게 한 척이잖아요. 이게 다예요. 이게 한 척. 이런 인분 양이 너무 적어갖고 가격이 비쌉니다. 참조기 가격이. 뭐 파조기도 뭐 몇 개 되지 않고, 이게 한 척이에요. 이게 끝. 저것이 한 척이고. 아무튼 그 점 참고하십시오. 이제 가볼까요? 이렇게. 오늘 중하새우가 드문드문 많이 잡혀갖고 왔네요. 그죠? 보시고. 선도가 조금 어제부터 떨어진 게 조금 더 보이긴 하죠. 봐봅시다. 갈치도 굵은 갈치가 어제도 좀 나왔는데 어제보다 오늘은 더 나왔습니다. 네. 아침 맛있게 드시고 선물 받아 하루, 하루도 건강히 잘 보내십시오. 이따 뵐게요.